안녕하세요. 세력탐구생활 이정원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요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밤사이 비트가 신고점을 갱신을 하다가 이렇게 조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시장인데요. 자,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투명하게 인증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잘 따라오세요. 자, 위쪽에 날짜 보세요. 일월 십팔일 어, 지난주 토요일이었고요. 이 체인링크 십팔 퍼센트 수익. 자, 그리고 일월 십팔일 오후 두 시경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요 주피터죠. 자, 단 여섯 시간 만에 이렇게 오후 여덟 시 반에 이 사십 퍼센트 이상 대폭등하며 엄청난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이어서 오늘 오전 열 시경이죠. 자, 일 차 목표가 도달했던 요 체인링크 이 차 목표가 찍어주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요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더라도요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볍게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죠. 자, 이렇게 저를 믿고 주말 동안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 외에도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요 정보방 있죠. 정보방에서는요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 그리고 추후 이 근거들까지 어, 전부 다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이러한 수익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에 나와 있는 고정 댓글 있죠. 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비용요구 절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신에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돈 들어가지 않는 이 구독 버튼 있죠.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 버튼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오늘의 핵심이죠. 단기 급등 쏴줄 코인 바로 폴카닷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이렇게 항상 실시간 매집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만큼 제가 항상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린 이런 급등 코인들 영상만 보시고 따라하지 마시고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 실시간 타점 통해 좋은 매수 타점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에서는요 핵심 있죠. 이 중요 포인트만 아주 짧고 간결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폴카닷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작년 십일월경이었죠. 정말 이 수개월 동안 돌파를 하지 못했던 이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이백일선 매물대 돌파가 나옴과 동시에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터져주면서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있죠. 이런 구간들은 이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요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되었고, 따라서 강력한 지지의 역할도 해주는 반면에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시점에 이 세 개나 되는 저항대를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고요. 자, 하지만 제일 위쪽 매물대인 만 오천 원 부근에 돌파에 실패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조금 하락 추세가 쭉 이어졌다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도요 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구천이백 원 매물대가 지지로 손바뀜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는 이 지지선 위쪽에 안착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매물대 이탈이 나오게 되며 이 장기 이평선까지 하락이 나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았을 겁니다. 자, 반대로 지금처럼 지지를 받아주거나 혹은 이백일선 부근에서의 지지를 맞고 다시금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을 했을 때, 요럴 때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죠. 자, 이어서요 앞서 설명드렸던 요 막대한 양봉 거래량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만 오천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내려올 때마다 조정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트 아래쪽에 나와 있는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요 이렇게 세력들이 파동을 만들며 가격 펌핑을 만들었을 때 이 달라붙은 개미들의 물량을 수차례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만큼 아직까지 이 위쪽 구간에서 물량을 홀딩하고 있는 이 대형 고래나 세력들의 물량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의 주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백일선에 이어서 이 중요한 구간으로 볼 수 수 있는 육십일선 추가를 해서 보면, 자, 지금 자리가 매물대 지지 플러스 육십일선에서의 지지까지 이중으로 받아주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렇게 때문에 지금 현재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이 추가 이탈보다는 지지가 나와주면서 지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면 다시 한번 돌파 테스트가 나올 수 있는 만 천칠백 원까지의 이 수익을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현재 위쪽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이 고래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이런 거래량들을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제일 위쪽 매물대죠. 자, 그러면서 이전에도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이백일선 부근까지의 이러한 구간을 우리가 엄청난 수익으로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요, 거의 칠십 퍼센트 임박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이 폴카닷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최근 주피터 있죠. 정말 네 시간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왔던 것처럼 자, 이렇게 대폭등 앞둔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요, 이 어마어마한 이 폭등 잠재력 있는 오늘 이 폴카닷의 정확한 대응법 있죠. 자, 이런 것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실시간 타점, 그리고 추가 다양한 리소스들까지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장담컨대요, 지금 다음 주가 설날이잖아요. 설날 보너스 가볍게 챙겨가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폴카닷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